세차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의 하나는 바로 그늘망입니다. 그늘망이 있어야지 손님들이 세차를 하면서 햇빛에 노출되는 거를 막을 수도 있고요. 또 도장면에 왁싱을 하시는 분들의 차를 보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세차장의 그늘망은 필수입니다. 하지만 비가 오거나 바람이 세게 부는 날은 그늘망이 찢어지거나 바람에 날려가면서 2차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늘망은 항상 고정식보다는 개폐 형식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개폐 형식 그늘망에 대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위에 그늘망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별거 없어요. 이렇게 전기장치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 보시면은 그늘망 컨트롤 박스가 여기 있어요. 그 초록색은 그늘망을 닫는 거, 빨간색은 그늘망을 걷는 거. 그늘망을 이제 걷어볼게요. 한쪽을 다 걷었으니까 이제 반대쪽도 이제 다시 걷어줘야 되겠죠? 이거 다 걷는데 2분도 안 걸려요. 네. 그러니까 꼭, 그래서 이거 그늘망 설치하실 때는 꼭 자동 개폐가 가능한 그늘망을 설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힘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